아, 근데 진짜 졸라 힘들었어요. 지금, 그러니까 제가 원래 어제 방송을 킬라 했거든요, 여러분? 근데 방송을 못 켰어요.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러니까 정리가 이제 거의 끝났어요. 거의 끝나. 아직 안 끝났어. 그 상자랑 저식이 버려야 되는데 지금 버리기가 너무 힘드네? 잠시만요. scepter가, 이게 scepter에 아우라가 달린 거예요. 이게 아우라예요? 베이스에 아우라가 달리는 거죠, 그러면? 오, 치명타 저항 같은 게 있나 보네. 베이스 크찬이에요? Critical weakness가 베이스 크찬 올려주는 거예요? 와우, 대박인데? 허약이랑 비슷함. 그러니까 이게 사실 피오이 원 하시는 분들은 얘가 허약으로 나오잖아요? 근데 허약인데 이제 아우라로 나오잖아? 그러면은 좀 매치가 하기, 매치하기 편하거든? 허약 그 있어. 베이스 크찬 올려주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생각하면은 되게 좋은데 이게 아, 일은 잊어라고? 님들 왜 이렇게 단호해졌어? 약간 거의 그냥 뭐 피오이 투에 영혼이 팔렸어 지금 다들? 이 보니까 일 할 마음 싹 사라졌다고? 아니 님들 이거 좀 보니까 약간 좀, 좀 중중이네. 이게 다 같이 팔렸네 보니까. 삼월, 삼 점 이육이 삼월이에요? 삼월이라고요? 아니 <laughs> 빡빡아. 아니 빡빡이가 아니라 누구 불러야 되죠? 마크야. 삼월? 아니 삼월? 이월 중순에서 말이면 방송이 그때면 삼월이잖아. 어쨌든 삼월이네. 삼십육 개 직업 다 해보려면 시간 부족함. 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은 이월은 약간 피오이 원 새로운 시즌 약간, 약간의 근들갑 조금 시동 걸면서 피오이 투 같이 하고 있다가, 그러니까 이 십이월이랑 일월은 그냥 피오이 투에 거의 무슨 조림 마냥 절여져야겠네? 아니 근데 님들 잠시만요. 주마다 새로운 캐릭? 이거 <laughs> 제가, 제가 기억하기로는 액트 일에서 삼까지 하고 우리 뭐 하여튼 반복 학습하잖아? 거시기? 노멀이랑 cruel 하는 거? 이거, 그러니까 이것만 이십오야? 아니면 이게 이십오야? 액트가, 이- 그러니까 잠시만, 주마다 어떻게 새로운 캐릭을 키웁니까? 이게 지금 님들 봐봐이. 액트만, 액트만 하여튼 이십오야. 액트만 이십오 플러스, 아 물론 우리 한국 유저는 내가 봤을 때 이거 절반이면 돼. 아닌가? 아니, 아니, 일단 기본, 아, 내가 봤을 때 한 이십 시간이야. 이거 이십오 시간은 내가 봤을 때 이거, 이거는 한국 유저를 위한 게 아니야. 아닌 것 같아. 그런 거는 열여덟 시간씩 해야 된다고? 아, 마, 맞지, 맞지. 그리고 그, 여기서부터 뭐, 이까지 뭐, 수백 시간, hundred of, hundreds of hours. 그, 완전 생뉴비요. 음, 그러면은 한 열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정도. 그리고 그, 즐겨보고. 조나단이 다섯 시간 걸렸다고요? 액트? 화장실 컨이 제일 걱정이라고? 아니, 이 사람들 단단히 절여졌구만? 팔렸어, 팔렸어, 영혼이 그냥. 아니, 솔직히 이사한다고 오 일 동안 약간 표에 놓고 왔거든? 아니, 사람들이 갑자기 거의 무슨, 아, 그거 맞지? 아, 요강 의자에 용접해야 된다고? <laughs> 요강 의자에 용접한답니다. 아, 의자에 용접하면 그거 인정이지. 그냥 앉아서 다 해.
자, 딱 정해. 뭐해? 너 솔직히 말해봐. 딱 가면 벗고 딱 하고 싶은 거. 아니 솔직히 가면 쓴 적도 없어. 나는 그냥 일단 일, 일 등임 몽크. 순위를 매겨볼게요. 여섯 개 중에. 나의 마음속 순위임 이건. 솔직히 근데 다 나머지 다 또이또이해. 근데 삼 내가 육 위가 워리어인 건 확실해요. 그러니까 그냥 워, 그러니까 워리어 같은 스타일을 별로 안 좋아해. 내가 전사를 별로 안 좋아함. 그냥 그 개인적인 취향이 워리어 스타일이 아니에요. 제가 좀 약간 야가 빠진 걸 좋아해가지고 제가 아이, 진짜 절대 그건 아니에요, 님들. 어, 워리어가 꾸지고 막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. 좋아요. 예. 근데 아 미안합니다. 아 워봉아 미안하다. 아니야 근데 워리어 할 바엔 레인저 합니다. 자, 레인저. <laughs> 아 이건 확실해요. 자 여기서 확실. 두 개가 비슷한데 솔직히 워리어 할 바엔 레인저해. 아 미안하다 워봉아. 진짜 미안하다. 근데, 근데 미안해요. 어, 어, 이거 맞아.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선택해라 하면은 레인저가 선택해. 이거는 몽크요? 멋짐. 이유. 다른 거 없어요. 그러니까 뭐, 뭐 얘가 뭐 오피여서 이런 거 없습니다. 멋져. 화려함. 약간 화려하고 멋짐. 머셔너리 갑니다. 머셔너리 와 맞아. 이게 맞아. 아니 일단 석궁 샷건 어떻게 놓쳐. 아, 솔직히 이게 맞아. 아 이게 맞아. 난 이게 맞다고 생각해. 그러니까 소서리스? 연쇄 번개 뭐 많이 날려봤잖아. 위치? 소환수 빌드? 뭔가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이긴 하잖아. 근데 머셔너리? 석궁 쓴 샷건 빌드? 못 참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지금 솔직히 말해서 그냥 진짜 약간 그냥 스케치만 보고 그림 고르는 격이야. 뭐 과학적인 근거가 있어서가 아니야. 스케치만 대충 보고 이 그림이 어떻게 만들어질지도 모른 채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일 것 같은데? 하고 찍는 거예요. 소서리스, 위치. 아 이거 두 개 진짜 애매하네. 위치, 소서리스 갑시다. 마음속 순위 일뿐 과학적인 근거 하나 일도 없음. 전직 invoker. 원소를 자조, 자유자재로 조종하며 일단 여기부터 존나 와닿지 않아요? 재밌겠다. 그 힘으로 원소의 화신이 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거 약간 엘맨 포지션인가? Acolyte of 차윌라는 피해를 흡수하고 주기도 하는데 필요, 사용하는 자원 어둠으로 교환합니다. 균열로부터 힘을 소환하는 그는 원소에 대한 친화력을 카오스로 바꿉니다. 아 근데 졸라 간지난다. 야 카몽 카몽 너무 간지나지 않아요? 일단 일러스트부터 존나 근본인데 이거? 아 안되겠다. 저 지금 two pick 머셔너리였지? 아야 나 다 지워 이거. 필요 없고 둘 중에 하나 하나 하겠습니다. 둘 중에 하나 함. 근데 일단 좀만 지켜볼게요. 몽크도 존나 지금 카몽한테 빠져가지고 아 안돼. 아니 이름도 존나 귀여워 카몽. 어?
아, 그러니까 weapon set skill point를 얻- 얻네. 이거 원래 있던 건가요? 무기 passive, 어, 그러게요. Culling Strike 있고. 저는 Witch Hunter를 하겠습니다. 저 Witch Hunter 할게요.
카몽한테
빠져가지고.
And once you've decided, you'll
저 Witch Hunter로 할게요. 어...
in Act two, that Sanctum-inspired roguelike dungeon we covered.
<laughs> 아니, 나, 나, 저 머서너리 할래요.